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7월 13일 일요일 2차 소개해드립니다. 저희 난실 쪽에는 비가 시작되었습니다. 혹시 빗길에 또 운전하시는 분들 운전 조심하시고요. 난희원 2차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자 좋습니다. 입변 중투입니다. 두 번째, 무늬 예쁜 무등사피입니다. 세 번째, 대물급입니다. 장단엽성 3반입니다. 네 번째, 예쁜 중투로 소개해 드립니다. 다섯 번째, 종자 해보십시오. 입변 3반 호입니다. 여섯 번째, 놓고 3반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일곱 번째, 육질 좋은 입변 사피입니다. 여덟 번째, 거마소 호로 소개해 드립니다. 아홉 번째, 일부금 종자목입니다. 열 번째, 입변 사피로 소개해 드립니다.
입변 중투입니다. 종자 예쁘네요. 두 촉으로 가겠습니다. 신화 포함 두 촉에 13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9cm 이상, 잎폭이 0.9, 0.6까지 나옵니다. 아직 잎폭이 조금 좁습니다. 제대로 세력받지 않아서 잎폭이 좀 작지만은 좁지만은 종자성은 아주 예쁜 난초로 그렇게 소개해드립니다. 두 촉, 신화 포함 두 촉으로 이렇게 소개해드리면서 전체적인 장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에서 색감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색감은 황색이 아주 멋진 난초입니다. 그러면서 엽성은 까랑까랑 좋습니다. 입변 중투입니다. 끝으로 살짝 오가 있는 모습이 매력적이면서 녹가시 예쁘게 잘 썼습니다. 신화는 조금 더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발전을 해가고 있습니다. 약간 종합적인 모습으로 예쁘게 잘 발전해가면서 이 폭은 조금씩 더 넓어지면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예쁩니다. 종자목으로 입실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쪽에 입장이 이렇습니다. 병적인 게 아니고 올라올 때 약간의 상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외에는 깔끔하게 잘 배양되었습니다. 예쁜 종자로 입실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입변 중투로 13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소개해드립니다. 전체적인 뿌리 가닥수가 6가닥 정도 나옵니다. 전체적인 뿌리 길이 개수 확인해드립니다. 한번 봐주시고요. 뒤쪽보다 또 앞쪽으로 뿌리 내림을 하면서 예쁘게 또 키워가시면 좋은 난초로 또 성장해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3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무등사피 소개해드립니다. 현재 촉수가 세 촉에 그리고 신화 하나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올 신화가 이만큼 컸기 때문에 촉수에 넣겠습니다. 세 촉에 이제 좀 늦게 달린 신화 하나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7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10 이상, 잎폭이 0.6까지 나옵니다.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세력을 조금씩 받아가면서 올해는 무늬를 아주 멋지게 잘 뽑아냈습니다. 무등사피 소개해드립니다. 세촉 그리고 또 신화가 이렇게 하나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가을이 되면 내촉으로 아주 예쁘게 어울려질 것 같습니다. 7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충분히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봐주시고요. 가장 뒤쪽에는 불부화되고 가고 있습니다. 이 부분 확대해서 보여드립니다. 이 부분 한번 봐주시고요. 뿌리는 앞쪽으로 밀려서 좋습니다. 앞쪽으로 뿌리 세력이 제대로 좀 받아가고 있습니다. 무등사피 혹시 종자목 찾으셨다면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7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장단엽성 입변 3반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아주 멋진 종자 대물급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두 촉의 신화 하나 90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16cm 이상, 잎폭이 0.9까지 나옵니다. 서가 있는 모습만 보셔도 힘이 아주 크게 느껴지는 멋진 종자임을 한눈에 보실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보여드리면서 가까이서 신화부터 보겠습니다. 신화 3반 무늬 봅니다. 아주 멋지게 잘 들었습니다. 색감도 이렇게 황색으로 아주 멋지게 깊게 3반 무늬가 아주 예쁘게 잘 들어있는 거 확인해 드립니다. 오가 있는 모습에서 입변성을 그대로 봐주시고요. 치마장입니다. 치마장에 3반 색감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멋지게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육질이 아주 좋은 육질이 이대로 느껴질 것 같습니다. 입변이 아니고 장단엽성으로 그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단엽 아니고 장단엽성으로 소개해 드리는 거는 아직까지 크게 완전한 세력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소개해 드리지만 충분히 좋은 세력으로 대물급으로 갈 수 있는 멋진 난초입니다. 엽성 한번 보겠습니다. 잔나사지가 중간중간 깔려있는 아주 멋진 종자 한번 봐주시고요. 전체적인 장모습 한번 더 보여드립니다. 멋지게 작품 만들고 세력만 받아간다면 어디 내놔도 빠지지 않을 멋진 난초입니다. 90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충분히 좋습니다. 올해는 신화를 조금 늦게 올렸지만 이 신화 받아내고 세력 제대로 받아서 내년에 올리면은 대물급으로 충분히 가실 수 있는 그런 멋진 종자로 소개해드립니다. 두 쪽에 신화 하나 90에 소개해드리면서 전체적인 장모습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중투 소개해드립니다. 아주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네 촉으로 가겠습니다. 신화 포함 4촉에 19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14cm 이상, 잎폭이 0.9까지 나옵니다. 잎폭이 0.9까지 나오는 아주 좋은 잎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약간 무늬가 이렇게 중합적인 무늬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아주 좋은 육질을 가진 중합적인 무늬에서 전체적으로 출발을 하면서 올 신화는 아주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신화는 이 폭이 더 넓어지면서 예쁜 무늬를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조금 정리되어 가면서 예쁘게 나오는 발전해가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투 종자성 좋은 중투 원하셨다면 입실하셔서 여기에 더 세력을 한번 붙여서 키워보십시오. 멋지게 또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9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앞쪽으로 이렇게 뿌리가 새뿌리가 나고 있고 뒤쪽은 이렇게 뿌리가 좀 서운합니다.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제가 좀 확대해서 보여드립니다. 뿌리 길이 개수 소개해드립니다. 뒤쪽은 탄화가 있고 앞쪽으로는 새롭게 또 이렇게 뿌리가 내리고 있습니다. 세력 받아 가시면서 한번 키워보십시오. 색감도 황색의 색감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햇빛 많이 관리하시면서 잘 키우시면 아주 멋지게 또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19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세력 받아서 한번 키워볼 만한 난초로 소개해 드립니다. 입변 3반호로 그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입니다. 7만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잎길이가 10cm 이상, 잎폭이 0.5 정도 나옵니다. 작은 조금 어리고 그리고 잎폭도 아직 작습니다. 좁지만 오고 모습 한번 봐주십시오. 아주 멋지게 잘생긴 난초입니다. 여기에서 신화를 또 이렇게 올리면서 무늬는 훨씬 예쁜 3반호 무늬를 뒤에서 보면 확인될 것 같습니다. 3반호 무늬를 이렇게 또 멋지게 뽑아냈습니다. 안쪽으로 잔나사지가 어리지만 느껴질 정도의 좋은 종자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쁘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종자가 워낙 예쁘기 때문에 키워보실 만한 난초로 소개해드립니다. 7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로 가겠습니다. 깔끔합니다. 뿌리 신화 쪽에 새뿌리 내렸고 깔끔하게 이렇게 잘 배양되고 있습니다. 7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노코 3반으로 소개해드립니다. 깔끔한 색감을 가진 노코 3반 호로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2.5촉으로 가겠습니다. 신화가 또 이만큼 자랐기 때문에 2.5촉 잎장 하나 있는 촉이 있습니다. 이렇게 잎장 하나 있는 촉까지 합쳐서 2.5촉입니다. 2.5촉에 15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9cm 이상, 잎폭이 0.9까지 나옵니다. 종자가 워낙 독특하고 예쁩니다. 무늬 한번 보겠습니다. 3반 놓고 3반 호로 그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무늬가 이렇게 독특하게 예쁘면서 잎끝 마무리가 마류형으로 아주 멋지게 잘 생겼습니다. 거기에다가 육질까지 아주 좋습니다. 가장 뒷대 잎장 하나 있는 모촉 가장 뒤쪽을 보겠습니다. 놓고 3반 형식으로 이렇게 색감도 아주 예쁘게 깔끔하게 잘 들어있는 상태에서 올해는 또 이렇게 멋진 신화를 올렸습니다. 거꾸로 보시면 훨씬 무늬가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살짝 보여드립니다. 무늬, 매력적인 무늬 한번 봐주시고요. 두 촉 반으로 그렇게 소개해드립니다. 종자 예쁩니다. 아주 특색 있는 종자, 색깔이 좋은 종자로 그렇게 소개해드립니다. 두 촉 반에 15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잎 길이가 9cm 이상, 잎폭이 0.9까지 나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가 조금 서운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새 뿌리가 또 이렇게 내리면서 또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뒤쪽 뿌리 보지 마시고 앞쪽으로 이어가는 뿌리 보시고 입실하셔서 종자로 한번 키워보십시오. 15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엽이 아주 좋습니다. 입변 사피입니다. 두 쪽에 신화 하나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종자 좋습니다. 사피 중에 입변 사피 찾으시는 분 좀 많아지신 것 같습니다. 요즘 인기가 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두 쪽에 신화 하나 16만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잎 길이가 10 이상, 잎폭이 0.7 정도 나옵니다. 보시는 그대로도 충분히 화면으로도 좋은 엽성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확인해 드리면서 가장 뒤쪽에 이렇게 사피 무늬가 완전히 소멸되지 않고 남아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드리고 모촉에 사피 무늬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거기에다가 보시는 그대로 사피 알이 아주 굵게 자리를 잘 잡았습니다. 사피 알이 굵으면은 키우시면서 훨씬 더 화려하게 또 키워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알 좋은 사피 알로 한번 구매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신화는 더 멋지게 잘 올라왔습니다. 기부적으로 약간의 서반성을 가지고 있는 아주 멋진 사피입니다. 종자 한번 해보십시오. 신화 모습 보시고 입실하셔서 제대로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뿌리가 조금 빈약합니다. 그래서 좀 저렴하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뿌리가 좋은데 가장 뒷대 쪽은 보시는 그대로 뿌리가 좀 약합니다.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엄마 쪽은 뿌리가 또 제대로 잘 자리를 잡아서 내리고 있습니다. 멋진 사피로 소개해드립니다. 입변 사피 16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중투와 소심 금화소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소개해드립니다. 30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9cm 이상, 잎폭이 0.9까지 나옵니다. 호무늬가 금화소 호무늬가 아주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모쪽에 뒤쪽에 호무늬 명확하게 예쁘게 잘 나왔고 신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체적으로 무늬 깔고 있으면서 잎장마다 호무늬가 이렇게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잎장을 보시면 내년에는 충분히 금화소 중투를 또 올릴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세력도 좋은데다가 깔끔하게 잘 배양되었습니다. 금화소 호로 그렇게 소개해드리면서 내년에 멋지게 중투 무늬도 뽑아보시고 멋진 중투와 소심 또 꽃을 봐보시길 권해드립니다. 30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충분히 나옵니다. 크게 뭐 좋진 않지만 그래도 나쁜 것도 아닙니다. 깔끔하게 잘 배양되었고 가닥수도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내년 신화 무늬도 멋지게 한번 뽑아 보십시오. 금화소 호로 소개해드립니다. 30만원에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질부금입니다. 멋진 산반중투 질부금 세촉에 촉수 보겠습니다. 이렇게 세촉에 신화 하나로 가겠습니다. 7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18cm 이상, 잎폭이 0.9 정도 나옵니다. 전체적으로는 크게 뭐 상한 데 없이 깔끔하게 잘 배양되었습니다. 종자 찾으셨다면 여배로도 이렇게 충분히 멋지게 즐기실 수 있는 질부금 소개해드립니다. 신화 모습은 더 멋지게 무늬가 잘 나왔습니다. 전체적인 장 모습 한 번 더 보여드리고요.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길이 개수 확인해 드립니다. 약간의 중간에 탄화도 좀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드립니다. 질부금 그래도 또 새롭게 성장하고 있는 뿌리도 있으니까 종자로 한번 입실해서 키워보십시오. 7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입변 사피로 소개해드립니다. 두 촉의 신화 하나입니다. 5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보시는 그대로 작 상태가 깔끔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뿌리가 좀 매끄럽지 못합니다. 그래서 좀 저렴하게 소개해드립니다. 종자는 정말 예쁜 종자입니다. 좋은 육질입니다. 입변 사피로 소개해드립니다. 거기에다가 중간중간 이렇게 서반 색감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키우셨을 때 정말 화려하게 예쁘게 그렇게 작품까지도 만들어 가실 수 있는 그런 종자가 좋은 난초입니다. 배양 상태가 좀 부실해서 뿌리까지 같이 소개해 드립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종자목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입실하셔서 제대로 한번 키워 보십시오. 이렇게 또 새 뿌리가 나고 있으니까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뿌리나 또 배양 상태가 조금 불량해서 저렴하게 소개해 드립니다. 예쁘게 한번 잘 키워 보실 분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인 장모습 보여드리면서 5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날 되세요.